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하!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한글 공부 재미있구나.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하!
휄로쉽 한국학교 맞춤 한국어 삼 권 십일 과 우리 집에 오세요. 십일 과에서는 자기 주변에 있는 장소의 위치를 설명하고 그곳까지 가는 방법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연습할 거예요.
토요일이 내 생일이에요. 우리 집에 오세요.
그래요? 집이 어디에 있어요?
서울병원 근처에 꽃집이 있어요. 꽃집 이 층이 우리 집이에요. 이 층으로 오세요.
단어를 여러 번 따라 읽으면서 외우고 익히도록 하세요. 안,
안,
안으로 들어가세요. 밖,
밖,
밖으로 나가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세요. 근처,
근처,
은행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장난감,
장난감,
가게에서 장난감을 팔아요. 정류장,
정류장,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세요. 층, 이 층으로 가면 은행이 있어요.
층,
횡단보도,
횡단보도,
횡단보도를 건너세요. 사요,
사요,
옷가게에서 옷을 사요. 팔아요,
팔아요,
슈퍼마켓에서 식료품을 팔아요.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가세요. 안,
안,
밖,
밖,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근처,
근처,
장난감,
장난감,
정류장,
정류장, 층,
층, 횡단보도,
횡단보도,
사요,
사요,
팔아요,
팔아요,
똑바로.
똑바로.
다음 문장들을 큰 소리로 읽고 문법을 이해해 보세요.
일 번 비가 많이 와요. 창문을 닫으세요.
이 번 슬기가 지금 집에 없어요. 오후에 전화하세요.
삼 번 장난감 가게에 어떻게 가요?
버스 정류장 앞 횡단보도를 건너세요.
세요는 동사 뒤에 붙어서 명령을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동사의 기본형에서 다를 빼고 받침이 있으면 으를 추가하여 뭐뭐 으세요 라고 만들어주세요. 예를 들어 닫다 라는 기본형에서 다를 뺀 글자에 받침이 있으니 으세요를 붙이면 닫으세요가 돼요. 전화하다 라는 기본형에서 다를 뺀 글자 하 얘는 받침이 없으니 세요만 붙여서 전화하세요 라고 말해요.
사 번 주말에 바다로 여행 가요.
오 번. 왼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슈퍼마켓이 있어요.
육 번. 성진이는 어디에 있어요?
체육관에 있어요. 체육관으로 가세요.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 뒤에 로 또는 으로를 붙이면 방향을 나타내는 말이 돼요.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으면 로, 받침이 있으면 으로를 붙여요. 바다, 얘는 받침이 없으니 로만 붙여서 바다로. 왼쪽과 체육관에는 마지막 글자에 모두 받침이 있으니 으로를 붙여서 왼쪽으로, 체육관으로 라고 말해요. 문제를 풀면서 배운 내용을 익히도록 하세요. 일 번. 그림과 단어를 알맞게 연결해 보십시오.
일 번. 안.
이 번. 오른쪽.
삼 번. 똑바로.
사 번. 닭.
오 번. 왼쪽.
이 번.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일 번. 장난감은 어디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세요.
이 번. 화장실은 왼쪽으로 가요?
아니요, 똑바로 가세요.
삼 번. 은행은 어디에 있어요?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으로 가세요.
사 번. 내일 어디에서 만나요?
놀이공원 앞으로 오세요.
오 번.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체육관에서 왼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읽어봐요. 주어진 지문을 잘 읽고 이해한 후에 질문에 맞는 답을 생각해 보세요. 다음 글을 잘 읽고 대답해 보십시오.
이곳은 장난감 박물관이에요. 여러 가지 장난감이 있어요. 매일 아이들이 장난감을 구경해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장난감을 팔지 않아요. 장난감을 좋아해요? 그러면 우리 동네 장난감 박물관으로 오세요. 일 번. 여기는 어디예요? 일. 놀이터. 이. 박물관. 삼. 장난감 가게. 이 번. 다음 중 맞는 것은 뭐예요? 일. 여기에서 장난감을 팔아요. 이. 여기에서 장난감을 만들어요. 삼. 여기에서 장난감을 구경해요. 삼 번. 여러분은 동네에서 어디에 자주 가나요? 여러분이 자주 가는 장소에 대해서 소개하는 글을 써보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만화로 보는 한국 전래동화 시간이에요. 재밌는 그림과 함께 잘 듣고 또 따라 읽으면서 내용을 이해해보고 배울 점이나 느낀 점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젊어지는 샘물 이 화. 젊어진 김서방은 헐레벌떡 집으로 뛰어갔어요. 어머, 당신 왔어요?
어, 여보, 여보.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당신 갑자기 어떻게 된 거예요?
하하하, 샘물을 먹으니까 이렇게 젊어졌어요. 당신도 어서 같이 갑시다.
김서방은 부인을 데리고 샘물에 갔어요. 세상에, 제가 정말로 젊어졌어요.
잘 됐어요, 잘 됐어. 하하하하하.
김서방과 부인이 샘물을 마시고 젊어졌다는 소문은 심술쟁이 오서방의 귀에도 들어갔어요.
샘물을 먹고 젊어졌다 이거지? 이 샘물을 다 마시고 젊고 멋진 청년이 되고 말겠어.
욕심쟁이 오서방은 샘물을 마시고 또 마셨어요. 그러자 오서방은 그만 아기가 되고 말았어요.
발 디딜 틈 없이 꽉 막힌 도로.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일일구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에 차들이 길을 열어준 건데요. 네, 사이렌 소리에 시민들이 보여준 도로 위의 작은 기적이었습니다.
네, 이날 구급차와 소방차가 칠 분 만에 출동을 해서 이 부상자들을 안전하게 구조했다고 합니다.
구급차나 소방차가 이동할 때 나는 소리, 사이렌은 신호나 경보 등에 사용되는 음향장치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사이렌이 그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바다의 요정 세이렌에서 유래됐다. 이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신화에 따르면 세이렌은 반인반수의 몸을 하고 있는데요. 배가 지나갈 때 아름다운 노래로 뱃사람을 유혹해 죽게 했다고 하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세이렌을 바다의 마녀 이렇게도 불렀다고 합니다.
소리로 위험을 알리는 경보장치인 사이렌은 천팔백십구 년 프랑스 물리학자 라뚜르가 발명했다고 하는데요. 세이렌의 신화에 착안을 해서 영어식으로 붙인 이름이라고 해요.
네, 자, 오늘 아주 재미있는 낱말 또 하나 배웠습니다. 사이렌입니다.
사이렌은 위험을 알리는 경보장치를 말하는데요. 아름다운 노래로 뱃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렸던 그리스 신화의 바다 요정 세이렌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그 세이렌의 노랫소리가 뱃사람들에겐 바로 그 위험을 나타내는 그런 신호였겠죠.
네, 어디선가 사이렌 소리가 들린다면 누군가 위험에 빠져 구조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